쟤네들 되게 무서운 애들이야. 떼로 공격하면 살 다 뜯겨요. 네, 그래서 지네들 바라쿠다. 그래갖고 주의 계속 연하는 거예요. 쟤네들 조심해야 돼. 하고 경계 계속 해야 돼. 쟤네들 조심해야 돼. 하고 경계 계속 해야 돼.
족장님의 말대로 저 물고기 떼는 바라쿠다입니다. 최대 몸길이 이 미터, 체중은 사십에서 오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대형 어류인데요. 공격성이 강해 만만한 먹잇감을 만나면 앞뒤 가리지 않고 뛰어드는 것은 물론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돌진하기 때문에 부딪히는 충격만으로도 물고기의 목숨을 앗아가는 바다의 무법자입니다. 다행히도 족장님이 한눈에 알아보고 가까이 하지 않아 천만다행이네요.
어, 들어가실까요? 들어갈까요? 응. 아니야, 이거 얼마 안 돼. 어, 어.
일단 바라쿠다 떼를 피하기 위해 돌아가기로 결정한 병만족장. 아름다운 바다를
야, 바라쿠다. 바라쿠다, 야.
와, 뭐예요?
바라쿠다. 바라쿠다.
바라쿠다. 쿠다. 진주빛 나요, 여기가.
오케이.